크리미한테 <laughs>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게코아일랜드 오픈톡방을 만들었습니다. 와! 그래서 파충류를 좋아하시는 누구나 아무나 들어오시면 되고요. 어쨌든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자리를 비웠다가 지금 돌아와서 친구들 케어하는데 무한의 협박을 받고 있습니다. 감자한테 <laughs> 협박을 받고 있어. 미안해, 감자. <laughs> 보고 싶었어? 그리고 크리미한테 <laughs> 미안해. 오래 기다렸, 오래 기다렸지? 하루 동안, 하루 동안 안 보여서. <laughs> 알았어, 얼른 해줄게. 이게 다 순서가 있고 차례가 있는 거야, 얘들아. 어? 어쨌든 저는 이렇게 평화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깜찍이 밥도 먹여주면서 자니? 아니, 크림아, 아니 어떻게 이런 자세가 가능한 거지? 뭐 너무 신기하다. 손가락이 말린 미역줄기처럼 생겼네. 오늘 점심은 미역줄기 볶음. <laughs> 여러분, 우리 크리미는 항상 응가를 저렇게 대문 앞에 있죠? 여기. 뭐 여기다 이렇게 싸놔요. 진짜 너무 신기해. 고양이는 은혜를 이제 쥐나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갚는다 그러잖아요. 마치 막, 막 크리미가 응가를 저한테 선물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있어요. 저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해석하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. 크림아, 응가 선물 고마워. 선물 맞지? 찹쌀아, 너 그 정도면 진짜 은신처의 진심 아니니? 어머, 세상에. 턱이 있잖아. 꽉 꼈어. <laughs> 어머, 너무 귀여워. 거북이 같아. <laughs> 거북이인가? 크레북이.